요즘에 이제 어찌됐건 둔촌주공의 가장 hot place인 건 맞잖아요. hot place인 건 맞는데, 그 지금 현재 둔촌주공은 우리가 올 연초나 작년에 생각했던 그런 매력도는 없어요. 특히 둔촌주공을 투자 개념이 좀 강한 쪽, 실거주도 목적이겠지만 투자 개념이 강한 쪽이라고 하면 굳이 둔촌주공을 청약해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라는 게 이제 현재 지금 시점에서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그 기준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대출 규제가 풀렸잖아요. 그 십오억 이상도 사실은 대출을 받을 수 있잖아. 그 다음에 이건 중도금 대출이 안 돼서 내 자금, 내 자본이 많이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은 그 중도금 대출도 안 되니까 십억 이상 내가 들고 있어야 청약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지금 청약을 하게 되면 어찌됐건 그 입주 전까지는 내가 금융비용을 또 부담해야 되는 문제도 있어. 예를 들면 대출을 받더라도. 그래서 그 원가를 따지고 보면 굳이 거기를 청약을 해야 될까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정도 자본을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에 입주를 한다고 치면 아직도 일 년 이상 남아있는데, 그래서 물론 기간손익이라는 부분이 있어서 오를 수는 있어요.
많이 지어졌으니까.
오를 수는 있는데 그러기에는 매력도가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 차라리 어제 기사인가 그렇죠. 뭐 저기 그 입주권이 일 점 육억, 일 점 팔억이 떨어졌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물론 근데 그 입주권에는 또 딜레마가 있어요. 조합원 그 분담금이 얼마가 나올지 모르는 리스크가 좀 있다고. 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입주권도 뭐 마냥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우리나라 부동산이라고 하는 게 이제 자산을 증식하는 개념이 있는데, 그 개념에서 본다 그러면 굳이 지금 청약을 안 해도 될 것 같다. 차라리 송파구나 좀 뭐 강남구도 마찬가지고요. 주요한 입지들의 급매들 나오는 걸 가지고 대출 끼고 지금 들어가셔도 되죠. 차라리 그걸 청약할 바에는. 이제 그런 개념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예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는 보유기간 팔 년, 입주기간 이 년 의무 거주 요건이 들어있는데, 내가 이걸 청약받더라도 팔 년 뒤에나 이걸 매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본으로 이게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물론 그게 이제 신축 아파트기도 하고 하니까 입주 후에 오를 수도 있겠지만, 그 아파트가 오르면 다른 아파트도 같이 올라요. 그쵸? 오르는 걸로 치면. 왜? 둔촌주공만 오르겠어? 오를 때는 같이 오르잖아. 많이 오를 수도 있고 적게 오를 수도 있지만 그 리스크까지 안아가면서 굳이 청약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둔촌주공 내후년에 입주하는데 거기에 십육억씩 십오억씩 갖다 쏟아 부을 것 같으면 굳이 거기다 넣을 필요 없다 이거지. 자, 지금 대출 끼고 갈 수 있으면 거기 갭 투자해서 그거는 거기는 왜냐면 이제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파트 투자할 때 보면 기간손익이라는 걸 내가 맨날 얘기를 하는데 그 기간손익이 뭐냐면 이 둔촌주공은 지금 분양 당첨되잖아. 소유권은 아직 나한테 없어. 보유기간 요건, 보유기간 요건만 있지 내가 거기서 살기 시작해야 양도세 면제 혜택을 받는다고. 이 년 이상. 그러면 내가 양도세 비과세를 받는 기간은 뭐 이 년 뒤 입주다 그러면 사 년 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급매 물건을 사가지고 이 년 동안 내가 보유하고 있거나 거주를 한다라고 치면 거기 입주하는 시점에 나는 비과세 요건을 채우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 년 뒤에 여러분 그걸 현금화해서 다른 그 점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그거를 왜 그 기간 손익을 온전히 분양 청약금 넣는 데다 갖다 쓰냐는 얘기지. 그렇잖아. 시간이 돈이에요. 시간이. 시간이 돈인데 이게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특히나 보유하고 있는 기간, 실거주하는 기간이라는 게 돈이에요. 왜냐하면 보유하고 있어도 장기 보유 특별공제만 받아도 일 년에 사 퍼센트씩은 받고 있으니까. 그걸 돈으로 환산하시면 상당한 비용을 이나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그 내용이라고. 근데 그 시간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돈으로 계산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물론 저게 완판은 되겠지만 여러 사람들이 지금 저걸 다들 아, 뭐 저거 안 하면 큰일 날 것처럼 얘기하는 거는 아닌 것 같다. 특히 투자의 매력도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다. 또 하나는 그 정도 지금 자기 자본 십억 이상을 들고서 들어가야 되는 아파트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굳이 뭐 둔촌주공 청약에 목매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찌됐건 매수인이 유리한 입장이잖아요. 유리한 입장이면 급매 물건들 뭐 한 십육억대도 지금 송파 같은 경우는 나와 있어요. 리센츠나 뭐 엘스나 뭐 이런 아파트들이 뭐 파크리오도 마찬가지고 그런 급매 물건들이 뭐 십억대에도 많이 나와 있고, 또 여러분들이 협상을 잘 하신다고 하시면 그 좋은 가격에도 협상이 가능하니까 송파구에 있는 아파트들을 십억대에 이렇게 급매로 매입하실 수 있다 그러면 그런 아파트를 활용해서 상급지, 예를 들면 둔촌주공보다는 좀 더 상급지라고 하는 뭐 잠, 잠실 주공 오 단지나 그 다음에 강남이나 뭐 이런 상급지로 가시는 것도 지금은 타이밍이다 라고 판단이 돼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그 뭐 둔촌주공 둔촌주공 해서 요즘 다들 뭐 언론도 그렇고 지금 약간 이게 띄우기에 들어간 것 같아요. 하도 뭐 여기저기서 많이들 말이 나오는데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그 전문가분들이 얘기하는 거는 한 반반인 것 같아요. 뭐 그래도 무주택자는 뭐 청약을 하는 게 낫다라는 쪽이 있고, 또 한쪽에서는 그렇게 매력이 없다라는 쪽도 상당수 이제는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는 그렇게 막 추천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다. 그리고 자본이 조금이라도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차라리 대출을 끼고 기존 급매주택을 사는 것도 지금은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